시편 육십이 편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생로병사라는 의미는 사람이 태어나서 나이가 들면서 늙어가고 또 병들고 죽음을 맞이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인간은 이러한 과정, 생로병사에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그 인생길에서 또한 걱정과 근심에 얽매일 수밖에 없습니다. 마치 실이 꼬이고 얽혀서 도저히 풀 수 없는 상태에 놓일 때가 많습니다. 오늘 본문에 다윗이 그러한 힘든 상황, 그리고 걱정 근심에 찬 자기의 인생을 이렇게 우리에게 고백합니다. 본문 구 절과 십 절입니다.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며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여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어다. 다윗은 자기 자신을 포함한 모든 인간이 허무한 존재임을 느꼈습니다. 왜? 현재 상황이 너무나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도저히 자신의 능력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인생의 난제를 만났기 때문에 아무리 생각을 짜내어 해결책을 만들어 보려 했지만 결과는 자기의 생각만 복잡해지고 마음에 포기하고 싶은 절망만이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과거에 이루었던 업적, 놀라운 전쟁의 승리, 그리고 그로 인한 부귀와 영화, 명예가 다 쓸모없게 느껴졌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어려움 앞에 자기 자신의 무능력을 절실하게 느꼈기 때문입니다. 다윗만 이러한 상황에 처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도 그러했습니다. 과거 우리는 젊음의 힘과 에너지로 모든 것을 다 해결했습니다. 과거 우리는 똑똑해서 모든 일을 다 해결했습니다. 과거 우리는 육체의 힘도 있었고 건강도 있었고 지적 판단력도 명석했기 때문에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고 호언장담했습니다. 모든 인간이 이처럼 자기의 슈퍼맨 콤플렉스가 있습니다. 어떠한 상황에, 상황이 우리 앞에 온다 할지라도 다 할 수 있다. I can do it. 안 되면 되게 하라 외쳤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변하기 마련입니다. 이번 주간 갑자기 날씨가 추워져서 계절이 순식간에 바뀌었습니다. 인생도 대자연과 같이 변화합니다. 인생에도 정반대의 상황이 오고야 맙니다. 오르막이 있으면 반드시 내리막이 있는 법. 인생의 내리막에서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단 말입니까? 본문 팔 절입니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마음을 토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의 내리막에서 우리는 겸손을 배우게 됩니다. 인생의 내리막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인생의 내리막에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인생의 내리막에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내 인생의 고민과 내 삶의 걱정, 근심을 솔직하게 말하는 법을 배웁니다. 인생의 내리막은 또 다른 오르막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다윗의 고백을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본문 십일 절 십이 절입니다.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주님께서 내가 행한 대로 갚아 주실 것입니다. 인생의 내리막에서 우리는 겸손을 배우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겸손과 하나님 경외는 또 다른 인생의 기회, 또 다른 성공의 기회를 보장하게 됩니다. 이러한 이치가 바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인간에게 허락한 진리입니다. 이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남은 삼 일도 주 안에서 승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